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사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인간의 목소리를 가장 멀리서도 알아들을 수 있는 거리가 백팔십 미터라고 합니다. 목소리가 들릴 수 있는 거리보다 더 먼 거리에 있을 때 인간은 어떻게 의사소통을 해왔는가요? 보이는 거리에서는 수신호를 사용할 수 있지만 완전한 의사소통은 불가능합니다. 아주 긴급한 상황에서 도움을 알리는 방법 중에 옛날에는 봉화를 사용했습니다. 지금은 인터넷, 전화, 카톡, 문자 메시지 등을 사용할 수 있죠. 장소의 제약을 덜 받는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거리를 초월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두 번째 표적입니다. 예수께서 가나에 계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거리의 제약을 받았습니다. 예수께서 너무 멀리 계셨어요. 그는 가버나움에서 주께서 계신 가나까지 달려갑니다. 고통에 찬 호소를 하지요. 주여, 내 아들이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로 그 순간 먼 거리에 있는 아이의 병이 치료되었습니다. 이 가버나움과 가나 사이의 거리는 주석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대략 십오 마일, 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자 그 공간적인 거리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십오 마일이나 떨어진 곳에서 불덩이 같던 아이의 열기가 사라졌습니다. 그 아이가 건강해졌습니다. 예수께서 리모컨으로 원격 조종하신 것처럼 된 것입니다. 이 왕의 신하는 예수를 어쩌면 용한 의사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을 들었을 것입니다. 가나에서 행한 첫 번째 표적에 대한 소문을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가 가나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자 자기 아들을 위해서 무언가 해줄 수 있으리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 왕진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께서는 먼 거리에서 손도 대지 않고 말씀으로 병을 고치셨습니다. 이 치유된 아들을 왕의 신하는 보지 못하고도 믿었습니다. 의사가 사람을 치료할 때 병자를 데려오게 합니다. 아니면 의사가 가서 보고 치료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일일구에 도움을 청하면 직접 와서 도움을 줍니다. 사람의 생각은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와야만 했어요. 예수의 능력이 거리가 멀면 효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께서는 왕진을 가지 않고도 말씀으로 병을 고쳤습니다. 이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에는 창조력이 있습니다. 지리적인 거리가 그 말씀의 능력을 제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전화에 비유한 글이 있습니다. 아주 적절한 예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와 예수님 사이는 거리가 아주 멉니다. 물론 성령을 통해 편지하시지만은요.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직접 오셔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우리가 찾아갈 수 없어요. 가나와 가버나움 사이의 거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거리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가요? 예수님께 전화할 수 있어요. 전화로 우리의 사정을 예수님께 아뢰고 예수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전화가 있었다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전화했을 것입니다. 이 제자들마다 휴대전화기를 가지고 다녔을 것입니다. 기도라는 전화를 여러분 얼마나 자주 사용하는지 우리가 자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 기도라는 전화는 요금이 없어요. 번호 누르지 않고 말만 해도 터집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예수님, 주님, 이렇게 속으로 말해도 터집니다. 전파 방해를 받지 않아서 아무 데서나 걸어도 터져요. 이름 대면 전화가 바로 연결되는 서비스도 있어서 시각장애인들에게 편리하고 전화번호를 외우거나 찾을 필요도 없죠. 지금은. 시끄러운 곳에서는 음성인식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죠. 가정에서 저나 또 제 아이들이 가끔 저희 집사람에게 소리를 질러요. 엄마가 설거지할 때 뭐라고 말하면 그 물소리 때문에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짜증이 나서 소리를 지릅니다. 음성인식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라는 전화는 아무리 시끄러워도 터집니다. 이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휴대전화에서 나오는 그 마이크로파는 사람의 뇌 온도를 높여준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해로운 것들이 있습니다. 휴대전화기는 많이 쓸수록 건강에 해로워요. 그러나 이 기도라는 이 휴대전화는 많이 쓸수록 좋은 전파가 나와서 사람에게 활력을 주고 힘을 주고 믿음을 주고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티비 생중계를 통해서 다른 나라에서 하는 스포츠 경기를 우리가 직접 가지 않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정치권이나 산업 스파이들이 사용하는 도청기도 있습니다. 이 손톱만한 기계로 일 킬로미터 밖에서도 청취할 수 있는 세상이죠. 냉전 시대에는 소련에서 회의하는 내용을 미국에서 도청했다고 합니다. 거리가 멀어도 예수께서는 보거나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에는 예수의 전지의 능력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 왕의 신하가 자기 집에서 떠나오기 전에 이미 예수께서는 아, 그 아들이 병들었다는 것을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에게는 전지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기 이전에 하늘에서 이미 우리의 상태를 이미 보고 아십니다. 멀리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십니다. 직접 오시지 않고도 말씀으로 고치시고 말씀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네, 기도하는 사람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여러분 자신이나 아니면은 먼 데 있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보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께서는 기도하기 이전에 이미 그들의 상황을 그분의 전지하신 능력으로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말에는 더 큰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제 말에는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가끔 아내에게 또 제 아이들에게 고성을 질러야 조금 말을 듣는 것 같아요. 이 군사정권 시대에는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집이 무너집니다. 산이 옮겨집니다. 정책이 바뀝니다. 이 예수의 말 한마디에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에서 창조의 행위가 일어나죠. 천지가 창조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이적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믿는 신앙을 가져야만 합니다. 이 기적도 말씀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할 수 없는 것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마음, 사람의 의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기에 사람의 의지가 동의한다면은 전능한 능력이 나타나겠죠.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있습니다. 그 말씀의 능력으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 예수께서 그 왕의 신하의 어쩌면 이기적인 동기죠. 그 이기적인 동기를 사십팔 절에서 드러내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이 너희는 왕의 신하를 포함한 그 갈릴리 사람들이었겠지요. 표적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 이상적인 믿음입니다. 표적을 보고 믿는 것은 차선책이에요. 처음에는 다 이기적인 목적으로 표적을 원하겠죠. 이 왕의 신하도 아, 예수가 과연 누구인가, 아, 그분의 정체성을 알아서 그분을 믿기 위해 예수께 달려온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의 병 때문에 예수를 찾았던 것입니다. 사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께 청했습니다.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이 청하다라는 이 동사는 문맥에서 반복적 미완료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끈질기게 간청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적을 통해서 그의 절실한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또 저의 아주 절실한 문제를 해결해 주신 표적 혹은 기적이 분명히 있어요. 누구나 한 개 정도의 기적은 개인적으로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 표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수도 있고요. 그 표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강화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이기적인 목적으로만 그 표적만 쫓아가는 신앙은 아니죠. 그것은 요즘 용어로 기복신앙입니다. 이 표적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믿게 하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지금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우리에게 어떤 기적이 일어나지 아니할지라도 아, 기적과 상관없이 말씀대로 주님을 믿으면서 따라가는 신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왕의 신하가 당면한 그런 문제 해결보다는 예수 자신이 누구인지를 왕의 신하가 알기를 원했던 것이 사십팔 절에 나옵니다. 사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이기적인 동기를 드러냅니다. 그러자 그 왕의 신하는 괴로워서 다시 부르짖게 됩니다. 예수께서 표적을 통해 그의 요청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왕의 신하는 그 표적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오십삼 절로 보아서 그는 자기의 아들이 나았다는 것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강한 확신으로 아, 예수께서 바로 구주이시다라는 것을 그는 믿었다는 것을 우리는 오십삼 절을 통해서 암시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오십 절입니다. 그는 자기 아들이 나았다는 외적인 증거를 달라고 예수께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가 예수의 말씀을 믿었다는 증거가 그가 집으로 내려가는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경 시대에는 보통 아침 해가 여섯 시에 뜹니다. 아침 해가 뜨는 여섯 시에 출발을 해서 하루 이십 마일, 요즘 킬로미터로 보면은 삼십이 킬로미터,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의 거리는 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아주 서둘러서 간다면은 여섯 시간 정도의 거리입니다. 왕의 신하가 아침 해가 뜨자마자 뛰어서 보면은 제칠 시, 제칠 시면 지금 시간으로 오후 한 시입니다. 오후 한 시에 가나에서 예수를 만나는 장면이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나옵니다. 가나는 해발 팔백 피트 높이이고 가버나움은 해저 칠백 피트 아래입니다. 그렇다면은 가버나움은 가나보다 천오백 피트, 사백오십칠 미터 정도 아래에 있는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있는 것이에요. 사십칠 절, 사십구 절, 오십일 절에 내려오다라는 이런 동사가 세 번 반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리적인 위치가 우리 눈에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제가 두 지명의 입체 지도를 확인해 보니까는 더 분명하게 아, 드러나 보입니다. 아들이 죽어가기 때문에 너무나 급하고 절실한 순간이었고 그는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정말 힘들게 뛰어 올라갑니다. 그러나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에 보면은 그는 이제 여유 있게 내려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의 아들이 치유되었다는 예수의 말씀을 믿고 그의 마음이 평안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왕의 신하는 보지 않고 믿었습니다. 이 왕의 신하는 집으로 내려가는 도중에 아마도 어떤 마을에서 하룻밤 묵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서둘러서 내려가다가 종들을 만났을 것입니다. 오르막길을 여섯 시간 정도 걸려서 뛰어왔다면은요, 내리막길은 더 빨리 가서 저녁 해지기 전에 그의 집에 도착해서 자기 아들이 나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집으로 가는 길을 아주 바쁘게 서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어서야 그는 가버나움 자기 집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가 집으로 내려가는 길에 자기 아들이 믿은 것을 확신하고 또 예수께서 구주인 것을 확신하고 아마 기뻐서 또 즐거워서 내려가면서 흥얼거리면서 찬미 부르면서 아마 이 자연계를 보면서 감상하면서 그게 천천히 내려갔을 것입니다.
다음날 가족들이 보낸 종을 만나서 사실을 확인하기까지 아직 아들이 나았다는 것이 확인이 안 된 상태였죠. 종들의 말을 듣고 오십삼 절에 보면은 그의 믿음이 더 강해졌습니다. 이 요한복음에서 믿다라는 그 동사가 아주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명사는 나오지 않고 믿다라는 동사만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믿다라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럴 때에는 예수를 구주로 신뢰하는 그런 구원의 믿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바로 목적어 없이 믿다라는 동사가 사용됐기 때문에 이 왕의 신하는 예수를 구세주로 믿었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결과로 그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었어요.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난 다음에 이 왕의 신하가 사는 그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전도의 본고장이 됩니다. 아주 오래전에 에스케이텔레콤에서 휴대전화 사용자 사백 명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누구와 통화할 때 행복해합니까? 절반에 가까운 남자들이 연인과 통화할 때 가장 행복하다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기도라는 전화로 통화할 때 가장 행복해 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는 자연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요. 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요. 그분의 섭리, 또 성령의 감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분과 교제하려면 기도가 필수적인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아버지와 그 교제에서 위로와 기쁨을 발견합니다. 성경학자들이 모여서 항상 기도한다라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라는 이런 주제로 그들이 대화를 나눕니다. 이때 차를 들고 연구실에 들어왔던 그 학자의 집의 가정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항상 기도하는 것이 조금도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께 마음의 눈까지 뜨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세수할 때는 제 마음도 언제나 깨끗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청소할 때도 제 마음 구석구석 더러운 죄가 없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밥 먹을 때마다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쉴 때에는 영원한 안식을 허락해달라고 어, 기도합니다.
이 방법 외에는 항상 기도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창세기 오 장에 나오죠. 근데 그 에녹은 일상적인 일을 하면서 이 가정부가 하는 이런 방식대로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렇게 이런 말 없는 이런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교제한 것이 분명합니다. 이 방법 외에는 우리가 에녹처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어요. 이 방법으로 에녹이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과 우리의 실제적인 거리는 멀어요. 우리가 하늘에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표적 신앙이 아니라 말씀에 기초한 믿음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말씀은 예수가 실제로 육신을 가지고 임재하는 것만큼의 능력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예수께서는 떠나시면서 하늘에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기도하라라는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기도로 항상 하나님과 교통하십시오. 매일의 일상적인 업무를 하면서 제가 말씀하신 이런 가정부처럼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하십시오. 에녹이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하나님 여러분에게 기적을 베푸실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최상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